그때 당시 소니의 메인 슬로건이 It's a Sony라고 했다고 합니다. 이게 소니야, 나야 소니, 뭐 이런 어감이겠죠? 안녕하세요. 따독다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빠른 의사결정, 레고의 재기, 소니의 몰락이라는 제목으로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브랜드 가치 오십일 위로 추락한 소니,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좋아요 그리고 구독 꼭 부탁드릴게요. 이야기 들려드리겠습니다. 삼성, 엘지, 현대, 에스케이, 카카오, 네이버 이름만 들으면 누구나 알만한 거대 기업들은 면밀히 살펴보면 이 기업들을 관통하는 공통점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들 모두 한때 중대한 선택의 기로에 놓여 고민한 적이 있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때의 선택은 기업의 흥망성쇠를 좌우하는 아주 중요한 시발점이 되기도 합니다. 삼성전자, 코카콜라, 레고, 소니에 대한 재미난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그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인사이트를 제안 드려보고자 합니다. 삼성의 이야기 먼저 들려드릴게요. 이건희 회장은 중공업을 필두로 성장하던 삼성그룹에 반도체 사업을 시작해야 한다고 강하게 주장했고 그 의견을 관철시켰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 선택이 오늘날의 삼성전자를 만들죠. 반면 어떤 선택은 한 기업의 역사에 남을 최악의 오판으로 두고두고 회자되기도 합니다. 공교롭게도 이 역시 대표적인 사례가 삼성전자이기도 합니다. 삼성전자는 안드로이드 인수라는 절호의 기회를 스스로 걷어차버렸습니다. 안드로이드 운영체제를 개발한 앤디 루빈은 이천오 년 운영하던 회사의 자금난이 심각해지자 삼성을 찾아가 인수를 제안합니다. 하지만 삼성전자 임원들은 직원이 불과 여섯 명밖에 되지 않는 영세기업이 만든 운영체제의 가능성을 믿지 않았죠. 결국 루빈의 안드로이드는 이 주 뒤에 구글에게 오천만 달러에 인수됩니다. 그리고 현재 그들이 개발한 안드로이드 운영체제는 한국에서만 매년 약 십칠조 원의 경제적 가치를 창출하는 세계 최고의 기술이 되어 있죠. 이번에는 코카콜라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해외에서의 가장 대표적인 오판 사례는 코카콜라를 들 수가 있습니다. 코카콜라의 경영진은 가장 큰 경쟁사인 펩시를 인수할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것도 무려 두 번이나 말이죠. 펩시는 천구백팔십구 년에 미국에서 약국을 운영하던 약사 케일럽 브래드햄이 만든 브랜드입니다. 천구백이십 년에 막대한 자금난으로 도산위기에 몰린 펩시는 코카콜라에 자신의 회사를 인수할 것을 제안합니다. 하지만 당시 코카콜라 경영진은 이를 단칼에 거절하죠. 이후 천구백삼십일 년에 펩시는 다시 한번 코카콜라의 인수를 제안합니다. 이때도 역시 거절당합니다. 두 번이나 인수를 거절당한 펩시는 이를 갈고 반값 전략이라는 배수진을 쳤죠. 이후 최고의 마케팅으로 손꼽히는 콜라 맛 비교 캠페인을 통해서 명실상부한 코카콜라의 최대 경쟁사로 부상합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기준 펩시의 시가총액은 약 이백이십일조 원입니다. 코카콜라가 약 이백오십일조 원이라는 걸 생각해보면 겨우 삼십조 원밖에 차이가 나지 않는 것이죠. 이번에는 레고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탁월한 결정으로 위기를 기회로 바꾼 대표적인 사례 하나가 바로 레고입니다. 천구백삼십이 년 덴마크의 목수 출신인 커크 크리스티안센이 만든 레고는 천구백구십 년대 이전까지 장난감계의 절대 강자였습니다. 하지만 천구백구십 년 후반부터 비디오와 컴퓨터 게임이 등장하면서 매출이 급격히 줄고 결국 파산 직전까지 내몰리죠. 먼저 창업가 일가가 경영 일선에서 물러납니다. 맥킨지 컨설턴트 출신인 삼십 대의 젊은 전문 경영인 새 씨이오를 영입합니다. 돈이 되지 않는 사업들을 모두 정리하는 혁신을 단행합니다. 아이들에게 놀이란 무엇인가를 고민합니다. 아이들은 화려하지만 만들기는 쉬운 장난감을 좋아하는 게 아니고요. 복잡하고 어려워서 많은 창의성과 긴 시간을 요하는 장난감에 흥미를 느낀다는 사실을 발견하죠. 레고는 성취감을 장난감의 본질로 규정합니다. 보다 복잡하고 정밀한 제품을 시장에 선보이죠. 복잡하고 정교해진 레고의 아이들은 물론 어른들까지 열광하기 시작합니다. 덕분에 키덜트라고 불리는 새로운 고객층이 생겨나죠. 이는 C레벨의 탁월한 의사결정이 한 기업을 어떻게 구원하는지 보여주는 좋은 사례이기도 합니다. 이번에는 소니 이야기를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 소니가 실제로 얼마나 큰 명성을 떨친 기업이었는지는 저도 아직도 기억이 납니다. 소니는 위기 상황에서 오히려 최악의 선택을 해 그 위기에서 아예 헤어나오지 못한 기업입니다. 천구백구십 년대까지 소니는 적수를 찾을 수 없는 전 세계 최고의 전자기업입니다. 소니가 만든 워크맨이 떠오르네요. 그때 당시 소니의 메인 슬로건이 It's a Sony라고 했다고 합니다. 이게 소니야, 나야 소니, 뭐 이런 어감이겠죠? 하지만 이 말이 전혀 과해 보이거나 오만해 보이지 않을 만큼 그야말로 세상은 소니 천하였습니다. 하지만 이천 년대에 들어서 아이리버의 엠피쓰리 플레이어를 비롯해서 애플의 아이팟 등 워크맨을 대체할 수 있는 제품들이 새롭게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이 위기 속에서 소니의 C레벨들은 굳세게 최악의 선택을 이어갑니다. 그 오판의 중심에는 스스로에 대한 과신과 일본 관료제 특유의 안전제일주의가 있었다라고 얘기를 하네요. 소니는 오히려 자사 기준을 중심으로 한 규격 표준화에 매진합니다. 영상장치들의 연결 단자 모양이나 데이터 전송 방식 등 영상 처리 기술의 세계 표준화 규격을 받아들이지 않고 자사가 만든 규격을 고집하죠. 결과적으로 소니의 다양한 전자제품과 기술 규격들은 타사의 제품과 연동되지 못하는 문제가 발생합니다. 소니 스스로가 매몰되어 버리는 것이죠. 소니의 제품이 최고이므로 대중은 계속 소니를 따라올 것이다 라는 소니 경영진의 판단은 명백한 오판이 된 셈입니다. 한때 세계 브랜드 가치 일 위에 이름을 올렸던 소니의 현재 브랜드 가치는 이천이십 년 인터브랜드의 브랜드 가치 조사를 기준으로 하면 오십일 위에 불과합니다. 북미에서 소니 티비 점유율은 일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한때 세계를 주름잡았던 브랜드의 초라한 몰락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책에서는 이렇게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결국 C레벨에 가져야 할 유전자는 바로 의사결정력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의사결정 능력을 키우고 입증하기 위해서는 뭐를 준비해야 할까요? 책에서는 티, 오, 큐 이 세 가지가 필요하다라고 얘기를 하네요. 첫 번째는 트레이닝, 성공적인 의사결정을 위해 미리 학습해라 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opportunity, 의사결정 기회를 탐구하거나 스스로 창조해라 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퀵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무엇보다 빠른 의사결정을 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성공한 씨이오일수록 옳은 의사결정보다는 결단력 있는 의사결정을 더 많이 했다라는 사실도 있습니다. 이른 시기에 빠르게 확신을 갖고 결정을 내리는 것이 성공의 열쇠라고 주장합니다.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유명 기업 페이스북의 모토는 Move Fast Breaking Things, 무언가를 부술 만큼 빠르게 움직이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소프트뱅크의 손정의 회장 역시 결단력 있는 선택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승률이 구십 퍼센트가 될 때까지 기다리면 너무 늦다. 승률이 칠십 퍼센트일 때 목숨 걸고 싸워라 라고 얘기를 하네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드렸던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거나 재밌게 들으실 수 있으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 더 좋은 컨텐츠를 가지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